네. How do you do? 이 아저씨가 참 excuse me 자리를 양보했어요. 내가 서, 서 있는다니까 네 살 더 많다고 이 사장님이 일어서 계시네요. 참 친절하네요. 요즘 세상 이렇게 친절한 분도 계시네요. 어디 사세요?
마포입니다.
마포? 이름은 뭐예요?
이승황입니다.
이승황?
예.
예. 어디 가시는 길이요?
아, 저 알바입니다. 알바.
알바, 알바. 야, 택배 알바. 그, 뭐, 뭐, 그 뭐냐, 대충.
안전지킴이.
예?
안전지킴이.
어, 괜찮아. 그 안전지 똑, 똑똑하다. 안전지킴이래요. 어, 서비스 계통이요. 아무나 안 해요. 못해요, 이거. 안전지킴이.
유튜브 주소가 어떻게 돼요?
예?
명함 있어요, 명함?
예.
명함 있어요, 명함?
어. 몇 시, 몇 시간 하세요?
두 시간.
두 시간 하신다네. 안전지킴이. 칠십사신데 이렇게 총각 같잖아요? 얼굴도 잘생겼네요. <laughs> 나보다 네 살 많네요.
아, 근데 젊어 보이죠?
저는 광화문의 대표요. 여의도 순복음교회 선교사 목사고 내 팬이 천만이 넘어요. 응, 하고 싶은 말이요. 아들한테 한마디야. 아들, 딸. 건강해라. 응.
건강하시고, 예, 아들, 딸 잘 또 자라고 번창하고 성공하시고 행복하게 사세요.
어, 아들, 딸. 응. 응. 아. 아멘.
계속 건강이 최고입니다.
아, 건강이 최고래잖아.
그 유튜브 주소 어떻게 돼, 주소?
유튜브 송기옥이 목사 치면 나와.
예?
송기옥이 목사 치면 나와.
송기호?
예, 송기옥 목사님 치면 나와. 독백이에서.
송기호.
예.